한화이글스 문제의 구 회 무엇이 문제였을까? 내년도 심각하게 걱정된다. 어제 한화가 구 회에 역전당한 것에 대해서 그 상황 때문에 말들이 엄청 많습니다. 윤동희 타석 때 왜 고의사구를 안 했느냐, 왜 하이 패스트볼을 던졌냐 등등. 하지만 전 이건 결과론적인 얘기들이고 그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빠졌어요. 일단 윤동희 타석에서 전제는 고의사구를 안 하기로 결정이 내려진 상태였다라는 거죠. 여기서 고의사구를 말해봤자 소용없는 겁니다. 그럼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? 야구를 아시는 분들이면 다 아실 겁니다. 바로 타자와 투수의 대결, 온전히 집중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무조건 윤동희를 어떻게든 잡아냈어야 하는 상황인 거예요. 근데 여기서 한화는 제일 중요한 것을 간과한 것이 가장 큰 패인인 거예요. 윤동희 선수 타석 때 주현상 선수가 투구할 때 이 사진을 한번 보세요.
뭐야? 뭐지?
이재원 선수가 두 번이나 번갈아 가면서 거의 일어서다시피 해서 삼 루 주자를 견제하고 있죠. 삼 루 주자 견제할 필요도 없는 상황에서 이런 견제를 두 번이나 했어요. 주현상 선수 힘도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. 이때 삼진과 내야플라이, 외야플라이라도 태그업이 불가능한 타구가 가장 좋은 거예요. 고의사구를 안 하기로 결정을 했다면 이럴 필요 없이 투수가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해야 하는 거예요. 그런데 감독, 투수, 코치 다 이런 것에는 관심 없고 베테랑이라는 포수조차 삼 루 주자 견제가 중요하고 이건 총체적인 문제인 거예요. 예. 감 자체가 확 떨어진 상태예요. 전체적으로. 김경문과 양상문이 이런 감이 떨어진 모습을 보이는 게 특히 투수에 대해서 한두 번이 아니죠. 근데 이게 문제가 심각한 게 뭐냐면 타이밍상 팬들, 관중 모두 다 아는데 자기들만 모른다라는 거죠. 예, 진짜 심각한 거예요, 이건. 이게 감이 떨어진 건지 아니면 고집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내년 시즌에도 연장선이라는 게 문제죠. 이 스타일이 바뀔 거라고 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진짜 한화 내년 시즌에도 엄청 걱정됩니다. 올드스쿨의 전형이라 봐요, 저는 이게. 예, 진짜 내년 시즌 김경문 감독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진짜 걱정됩니다. 한화.